알아맞히기 경연! 똑같지 않습니까? 신기할 정도예요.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실래요?
안녕하십니까?
악수 좀 받아주시죠.
문경민 학생.
이리 봐도 멋지고 저리 봐도 멋진, 막상 이게 나와가지고 너무 당황했고.
넌 내가 인정한다.
일단 열심히 공부하고 상식도 아니 상식 책도 몇 권 읽어봤고. 제발 좀 식물 이런 거 하지 말고. 얘가 틀리면 내가 아싸하고 내가 틀리면 제가.
아, 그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시 후 이 열차의 종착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꿈에 그리던 그곳. 우리 알아맞히기 경연대회에 참가했던 모든 어린이들의 소망이었던 바로 그곳! 이곳은 바로 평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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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양으로 갈 수 있는 남쪽의 마지막 역인 도라산역입니다. 이곳에서 칠백 미터만 더 가면요, 비무장지대 이 남방 한계선, 그곳을 넘으면 바로 북쪽 땅이라고 합니다. 이백오 킬로미터만 더 가면 바로 평양입니다. 뭐 대구, 부산보다도 가까운 거리 평양. 아, 아까 제가 타고 왔던 기차를 쭉 타고 그대로 평양까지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서울에서 신의주까지 한반도를 잇는 희망의 역 도라산. 민간인 통제구역 비무장지대에 위치한 남쪽 최북단역이며 장차 남과 북은 물론 시베리아에서 유럽까지 이어줄 한반도의 중심역.
자, 제가 오늘 이곳 도라산역을 찾은 이유는요, 남북 어린이 알아맞히기 경연에 이어서 이 탄, 이 탄의 주인공은 과연 어떤 분들인지, 또 북쪽에서 아주 귀한 손님이 내려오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북 어린이 알아맞히기 경연의 주인공들이 지금 이곳에 도착을 했다고 하는데, 아, 이거 올 때가 됐는데 안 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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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니, 어떤 아저씨? 어, 아저씨. 야야야야.
그새 그냥 훌쩍 커버렸어요. 더 이뻐지고.
제가 금강산에 갔다 왔잖아요. 그 먹을 것 때문에 사람들이 맛있겠다, 부럽겠다 하고. 저보고 평양 가면 평양 옥류관 내면 막 비닐봉지에 싸오라고 막.
애들이요, 그전엔요, 야 신동엽 아저씨 사인 좀 주라, 사인 좀 주라 이랬는데요. 이제는요, 금강산 어때서? 야 백두산 어때서? 야 평양 갔다 왔지? 이런 식으로요.
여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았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를 했는데
주변 반응이요, 야 사인, 사인, 사인 해줘, 사인 이래요.
어, 어 여자친구 생겼어요, 그럼요?
네.
어?
생겼나 보다.
야, 우리 의정이가 여자친구 생겨라 박수!
사랑해.
어!
모든 사물을 좀 유심히 보고 관찰하는 그런 버릇이 조금 생긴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네.
친구들이 야, 너만 맛있는 거 다 먹으면 되냐? 우리도 생각해줘야지 이러면서 거의 다 알아보고요.
음.
요즘에 좀 말도 빨라졌어요.
오, 진짜 말이 좀 빨라졌어요.
평소 실력대로 할 것이고 북한에 대한 책을 몇 권 읽어봤습니다.
평소 실력대로 할 것이고, 예.
예전에 처음 얘기할 때보다, 이야, 여기가 무슨 역이죠?
도라산역에 대한 설명을 봤었는데 신라가 패망한 후 고려에게 항복할 때 경순왕이 산마루에 올라가서 눈물을 흘렸다고 하여가지고 도라라고.
오, 그래요. 이 도라산역에서 평양까지가 거리가 얼마나 되죠?
이백오 킬로미터!
아까 그 기차를 타고 한 시간 남짓 가면은 이제 평양에 도착할 수 있는데.
그렇게 가까운 거리인데요. 왜 못 가는지 의문스럽고요.
음.
그리고 빨리 통일이 되어서 그 가까운 거리를요, 한번 자동차를 타고 드라이빙 해보고 싶어요.
어, 그래요.
평양행 열차는 열리면 좋겠지만 지금은 통일을 위한 노력이기 때문에 개성행 열차라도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사실 어, 이 옛 도읍지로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한 경순왕의 마음이나 우리가 지금 평양을 가고 싶은데 지금 평양에 가지 못하는 저희들의 마음이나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도라산역이 어떤 곳인지 역장님을 모시고 한번 자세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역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혹시 MBC 느낌표 간혹 보신 적 있어요?
예, 아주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저희 막내 아들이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서 같이 보면서 예, 문제도 맞춰보고 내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 도라산역 어떤 곳인가요?
도라산역은 예, 남북 간 교류와 협력, 화해의 장소로 상징적인 장소로 앞으로 개성이나 평양으로 열차가 다닌다고 하면 출입 관리 업무를 해야지 되는 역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통일의 염원을 하는 그런 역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역장으로 근무하는 동안 베이징 올림픽을 가는 사람들로 북적거리고 평양이나 개성 관광을 가는 사람들로 북적거리고 이런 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실 저희 어린이들이 얼마 전에 금강산에 다녀왔거든요.
금강산 가가지고요, 북측 애들랑요 같이 놀고 게임도 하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막상 가보니까요, 북한 어린이들보다는요 안, 안내원들이나요, 심지어 남측 관광객들이 더 많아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
아, 그래요. 사실 그런 점이 좀 많이 아쉬웠어요.
매일 북쪽 어린이들을 만나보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매일 북쪽 어린이들을 만나는 분이 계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통일 시리즈 이 탄의 주인공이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야, 이게 웬일입니까, 여러분? 예? 매일 우리 금강산까지 갔는데도 북쪽 어린이들 만나지 못했잖아요. 네! 근데 매일 북쪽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북쪽 사람들을 보는 그런 대단한 분이 여기 계시대요. 아, 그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 야, 어쩐지 뭔가 좀 달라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예. 아니 진짜 매일 북쪽 어린이들을 보는 바로 그분 맞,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
여기는 도라 전망대로 북한 어린이들이나 학교와 학생들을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망원경을 통해서 북한 마을들하고 북한 사는 사람들, 주민들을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럼 그렇죠. 아니, 우리가 금강산까지 갔는데 우리 못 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저희들도 지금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럼 그쪽으로 갈까요? 예, 예 가시죠, 가자. 아, 여기가 바로 도라산 전망대군요. 오, 야.
앞쪽에 보시고 있는 넓은 들판 지역이 비무장지대입니다. 오른쪽을 보시면은 작은 저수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 저수지 앞쪽을 연해서 남한과 북한을 갈라놓고 있는 휴전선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정면을 보시면 저수지 왼쪽에 낮은 언덕 위에 흰색 작은 건물이 보이는 곳이 북한 군인들이 경계 근무를 하고 있는 북한군의 경계 초소입니다. 그 뒤쪽 편에 보이고 있는 산들은 북한의 주민들이 산에 있는 나무들을 땔감으로 사용을 해서 현재 나무가 거의 없는 민둥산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산이 끝나는 오른쪽으로 북한의 개성시가 있습니다. 개성시 앞쪽 산 밑부분의 넓은 들판 지역이 개성공단입니다. 현재 총 이천만 평의 공단 부지 중에서 일 단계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좌측 산 밑부분을 보시면 흰색 집들이 모여있는 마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마을이 북한의 농촌 마을인 금암골 마을로서 현재 천오백여 명의 주민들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들판 지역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저곳의 주민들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 마을 안에 학교도 있습니다.
어.
북한 어린이들이 가끔씩 그곳에서 생활하는 모습이나 운동하는 것도 볼 수가 직접 있습니다.
어? 아, 지금, 아, 저기 여러분 저기 보이잖아요. 저기 지금 운동장에서 아이들 네. 다방구하고 막 말타기 하고 노는 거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어? 아니야, 이거 저기 봐봐, 저기 저기. 이게 착한 어린이들한테는 보이고 나쁜 어린이들한테는 안 보이고. 어? 보여?
뭐요? 야, 진짜 이렇게 북, 북쪽 땅이 바로 내려다 보이는 이곳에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있으니까 금방이라도 북쪽 친구들을 막 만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북쪽 친구들아, 통일돼서 우리 집에 오면 내가 한턱 쏠게! 북쪽 어린이들아, 통일되면 평양 가서 우리 남쪽 어린이들하고 북쪽 어린이들하고 알아맞히기 경연 한 번 더 붙자!
북쪽 어린이들아, 독도는 우리 땅이다!
아, 북쪽 어린이들도 독도는 우리 땅인 거 다 알죠? 어, 진짜 저기서 누가 막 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잠시 후 북쪽에서 온 귀한 손님이 공개됩니다.
자, 이곳이 바로 도라산역 대합실입니다. 어우, 너무 잘 돼 있죠, 시설이. 네. 인천국제공항보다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 도라산역이 서로 악수하는 모습을 형상화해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철마는 달리고 싶다. 지금은 달리고 싶어도 못 달리죠? 예, 근데 이제 이 열차가 평양을 지나서 러시아를 지나서 유럽까지 가는 그날, 저 그림을 떼내는 그날이 언젠간 오겠죠. 자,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침목!
오, 야, 침목이 뭐죠? 어, 이 침목은 부시 미국 대통령이 예, 도라산역 방문했을 때 여기다 메시지를 적어놓은 그런 침목이에요.
오늘 오후 도라산역을 찾은 한미 두 정상.
김대중 대통령과 부시 미국 대통령은 오늘 경의선 철로가 끊긴 비무장지대 철책선 바로 앞까지 다가갔습니다. 도라산역에 마련된 철도 침목에 부시 대통령은 남북한 가족이 하나 되길 바란다고 적었습니다.
부시 미국 대통령이 여기 뭐라고 썼죠?
네,
예, 자, 이게 무슨 뜻이죠?
이 철도가 한국 가족들을 합쳐주길 기원합니다.
아, 그래요. 김대중 전 대통령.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 시대.
네, 자, 그래요.
이 침목이 제일 먼저 깔리면요, 제일 먼저 가서 타보고 싶어요.
빨리 통일이 되어서 이산가족들의 서름을 덜어냈으면 좋겠어요.
아우, 그래요.
이 침목이요, 세계 횡단 열차예요.
음,
맨 처음 침목에 놓여가지고요, 아예 세계를 한 번에 연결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한 노선을.
아유.
I will be help to this work.
어, 뭘, 무슨 뜻이에요?
제가 나중에 커서 이 일을 돕겠다. 저희도 여기에 서명을 해서 많이 한 다음에 쫙 깔아서 유럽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어? 직접 서명을 하고 싶어요? 침목에? 아, 어린이 여러분 직접 서명하고 싶어요?
네!
그럴 줄 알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침목을 저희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가죠.
하나였어요. 같은 말을 쓰고 같은 모습을 하고 같은 조상을 섬기는 우린데 만나기만 하면 금방 친해질 우린데.
아, 사실 저는 이 도라산역 대합실에 와서 가장 인상적인 문구가 평양 방면 타는 곳. 지금은 막혀있지만 언젠간 개통될 평양 방면 열차를 위해서 이 도라산역은 만반의 준비를 지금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곳은 어, 지금 승객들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 곳이죠? 남북 어린이 알아맞히기 경연에 참가했던 주인공들인데 텔레비전 보신 적 있어요? 아이, 너무 매정하시다. 이거 뭐 그렇게 인간미가 없이 이렇게 말씀 좀 해주시지. 느낌표 보신 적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잠시 후 평양에서 열차가 도착합니다.
어?
잠시 후 평양에서 열차가 도착합니다.
아니, 아니, 여러분 들었어요 지금?
네! 열차 도착한 평양에서 평양에서 열차가 도착합니다.
뭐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지금 평양에서 열차가 도착한다고? 어? 어, 진짜 저기서 누가 한번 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야! 지금 평양에서 저희를 만나러 손님이 오셨어요. 오, 야, 여러분 이게 믿겨지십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평양에서 열차가 도착해서 이분 혼자 달랑 내리신 것 같은데, 아니, 누구세요?
예. 아, 전 느낌표 팀을 찾으러 온 김하늘입니다.
아, 김하늘 양. 어, 제가 북에서 아주 귀한 손님이 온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니, 근데 어, 어떻게 여기까지 오시게 된 거예요?
예. 아, 저 친구 찾으러 왔거든요. 음, 친구.
어? 아, 이 사람 만나러 왔어요?
예.
아, 이 사람?
예.
여러분, 이 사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네!
어?
봤어요!
이야, 저를 만나러 온 거예요?
여기다!
예. 께서 그 사진이랑 편지 주시면서.
아, 이게 웬일입니까? 신동엽 씨, 앞으로 알아맞히기 경연 이 탄을 함께할 김하늘 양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앞으로 알아맞히기 경연 이 탄을 저와 함께 진행할 김하늘 양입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 오, 아니, 근데 진짜 평양에서 올 일 없고요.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직접 평양에서 온 건 아니고요.
아이, 그건 아니죠.
네, 한국에 와서 생활한 지는 한 삼 년 됐고요.
예.
예, 지금은 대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아, 그럼 그 전에는 북쪽에 계속 계셨다가?
예.
아, 그래서 아직 북쪽 그 예, 말투가 좀 남아있군요. 고향이 어디예요?
저는 청진이요.
청진.
예.
거기서 중고등학교 계속 다녔으면은 가끔 가다가 그 학교 같이 다녔던 친구들도 보고 싶고 그러겠네요.
네. 예, 그쵸. 육 년이라는 긴 세월을 같이 했으니까 친구들 보고 싶을 때가 더 많아요.
음.
친구들아 안녕. 나 지금 한국에 와서 생활하고 있는데 너희들 많이 보고 싶어. 음, 거기서도 앓지 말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통일이 되는 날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
음, 그래요. 우리 김하늘 양이요. 앞으로 이제 알아맞히기 경연 이 탄을 저와 함께 할 텐데 오신 김에 그럼 김하늘 양이 직접 이 탄의 주인공들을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이 탄은 과연 어떤 분들이 주인공일지.
남북 알아맞히기 경연 제이 탄 주인공들을 소개합니다. 주인공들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어, 남북 청소년 알아맞히기 경연이네요.
화제 속에 막을 내린 통일 시리즈 제일 탄 남북 어린이 알아맞히기 경연에 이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통일 시리즈 제이 탄은
남북 청소년 알아맞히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전국 중학교 학생들의 알아맞추기 경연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 제이 탄의 주인공은 어린이들이 아닌 청소년 여러분이네요.
형, 누나, 책 많이 읽어서 문제를 열심히 풀고 그래서 남북이 교류를 더 좁혀나가길 바래.
음,
형, 누나, 나는 금강산밖에 못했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일 등하고 평양도 많이 가죠. 내 소원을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음.
형, 아, 형, 누나, 우리 대신, 우리 다음으로, 아, 잘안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도 열심히 했지만 북한보다 문제를 많이 맞추지 못했어. 형들도 책, 형 누나들 책 많이 읽고 북한, 북한 어린이, 아, 북한 청소년 형들보다 문제 더 잘 풀어주기 바래.
남북 청소년 알아맞히기 경연. 자, 이번에는 어떤 남과 북의 청소년들이 실력을 겨루게 될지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북 알아맞히기 경연.
남북 알아맞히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 시대는 두뇌전의 시대, 지식전의 시대입니다.
저와 함께 진행을 맡을 김하늘 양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
어복수 선생님처럼 열심히 멋들어지게 해보고 싶습니다.
끝을 보고 가겠습니다. 마세!
어, 저는 탁구 선수를 했었습니다. 북쪽의 유명한 선수들과 탁구를 하고 싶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동엽과 데이트.
저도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북쪽 친구들까지 한번 제가 웃겨보겠습니다. 화이팅!
예.
인영아, 내 핸드폰 번호 아직 가지고 있지?
아! 오!
사랑하는 새들아 혼내지 마라. 우리들도 너처럼 날아갈 테다.
일 도, 일 라디안, 일 밀리, 일 그라드는 어떻게 정한 단위인가?
그럼 이제부터 컴퓨터로 치겠습니다.
아,
마른 벽의 흰색이 어떤 반응에 의해서 생긴 것인지 화학 반응식을 쓰는 문제입니다.
오, 막 이렇게 학생들이 아, 거의 근접했는데 아닙니다. 정답입니다. 예.
오, 우리 사랑 영원까지 함께.
일이야, 제일이야, 아, 제일이야.